자, 솔 가겠습니다. 솔은 뭐? 세 박, 요 세 손가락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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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건 아직 안 쓰는 거니까. 자, 우리 네 박자부터 네 박자 쉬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어우, 벌써 레슨 3 같습니다. 이틀 만에.
예,
자, 하나, 둘, 셋, 넷. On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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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박자 시작을 했죠?
예, 예, 예,
자, 앞에 보시면서 tonguing two 잊지 마시고, 둘, 셋, 넷.
예,
Two, two 아니라 two.
예,
또, 자, 왼 이빨 누르셔서, 셋, 넷. 1, 2, 3, 4. 1, 2, 3, 4. 1, 2, 3, 4. 너무 잘하셨어요. 오, 뭐 이렇게 빠른 속도로 배우는 사람 처음 봤는데.
아유,
<laughs> 자, 다음에는 솔하고 라고 라고 솔입니다.
예,
그러니까 솔, 라, 라, 솔 숨 쉬고 시, 라, 솔 이거예요.
예, 예.
자, 한번 해봐.
솔, 라, 라, 솔, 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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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라, 솔, 시, 라, 솔 순서대로.
예,
자, 일단 우리가 솔부터 솔하고 라, 라, 솔만 한번 하시자고요.
예,
One, one. 자, 입술 무시고 세팅 항시 이렇게 물고 있어야 돼요.
예,
네. 둘, 셋, 넷. 후가 아니라 two. 자, 너무 피스 많이 물면은, 예, 조금 바람 빠져.
예,
네. 자, 좋아요. 셋, 넷. 두 박자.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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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박자 배우는 거예요.
예, 예, 예,
아까는 네 박자지만 둘, 셋, 넷. 잘하셨어. 그 다음에 어떻게 시라 솔이라 그랬죠? 시. 안 무실 거예요. 어때요? 무는 거하고 안 무는 거하고 소리 전혀 차이가 나지.
예, 예.
그러니까 좋은 소리가 무는 소리가 좋아요? 안 무는 소리가 좋아요?
모르는 게요.
그러니까 무는 소리를 내야죠. 그죠? 안 물으면 그냥 저런데 연습실 같은 데서 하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꾸 찢어지네, 이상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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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충 뚜뚜루마뚜루 하지 마십시다. 우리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게 tonguing 앙부슈예요. 우리 목소리랑 같은 거예요.
예, 예,
노래하는 사람의 목소리가 안 좋으면 듣기 싫잖아요. 그죠?
예, 예,
목소리를 좋게 하려면 앙부슈를 잘 하셔야 돼요.
예, 예,
자, 다시 한번 시, 라, 라, 솔, 셋, 넷.
예,
후에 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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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솔, 라, 라, 솔 이거예요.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예, 예, 예,
1, 2, 3, 4. 자, 앙부슈 잘 되면 안 되니까 소리가 안 나죠. 이거 너무 많이 마지 마시고 적당. 푸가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이, no, no, no. 턱 내리세요. 조금만. 네, 됐어요. 이거 건드린 거예요, 지금. 셋, 넷. 그렇죠. 자, 첫 번째 호흡을 들숨을 안 하셨어요.
예, 예, 예.
노래 잘하면 들숨 잘하듯이 색소폰 잘하면 들숨을 잘해야 돼요. 둘, 들어 마시고 셋, 넷. 시, 라, 솔.
시. 잘하셨는데 네 박자 안 가고 두 박자밖에 안 갔어요.
아, 시.
따, 따, 솔이 네 박자 가야 되겠죠?
아, 예.
자, 한번 해볼까요? 셋, 셋, 넷. 둘, 셋, 넷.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솔, 라, 시, 라 갈 거예요. 아시겠죠?
솔, 시, 라.
라, 시, 라.
두 박자씩이요?
자, 두 박자씩. 그 다음에 또, 다음에 솔, 라, 솔이에요. 1, 2, 3, 4. 솔, 라, 솔. 라, 솔, 솔, 솔. 잘하셨는데 중간에 왜 입술을 풀어요? 풀으니까 소리가 안 났어요.
다 한 줄 알았어요.
다 안 했어요. 항시 내가 풀을 할 때까지 누르고 계세요.
예, 예. 솔, 아니, 예.
진돗개가 한번 물으면 안 놓잖아.
예, 예.
그럼 놓지 마세요. 놓으라 그럴 때 놓으세요.
예.
자, 다시.
길으니까 못 외웠어요. 솔, 라, 시, 라, 솔, 솔, 라, 솔.
라, 라, 솔, 라, 솔.
예.
오케이, 오케이. 참 잘 하셨어요. 1, 2, 3, 4. No, no, no. 이거 세팅 안 됐어요. 자, 입술 하나, 둘, 셋, 넷. 솔,
아, 이거 호흡을
솔, 라. 자, 중간에 제가 우리가 저거 했을 때 네 박자, 네 박자, 여덟 박자 불고 호흡하기로 했잖아.
다시 해볼게요. 예. 예, 예.
그걸 하시잖아.
예.
네. 호흡을 안 해서 못했어, 그죠?
네 박, 예, 솔의 네 박자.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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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예.
자, 솔, 라, 시, 라, 숨 쉬고 솔, 라, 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솔, 라, 시, 라, 숨 쉬고 솔, 라, 솔. 예.
그렇죠. 1, 2, 3. 자, 세팅 하시고 턱 약간만 내리시고 넷, 넷. 숨 쉬고.
아, 이거 다시 할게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숨을 쉬는데 굳이 두 박자 불지 말고 한 박자만 불고 호흡부터 하세요.
예. 예. 예.
아셨죠? 하나, 둘, 셋, 넷. 숨 쉬고. 잘했는데 tonguing 두 번 안 하셨어요.
예.
기억나시죠?
예.
네. 다 짚어요, 제가. 자, 그 다음에 시라 솔인데 솔이 네 박자예요.
예.
자, 둘, 셋, 넷. 또 tonguing 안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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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셋, 넷. 둘, 셋, 호흡하시고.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라, 시, 솔 호흡하시고 시, 예, 시, 시, 솔, 셋, 넷.
라, 시, 솔.
아니 그건 도죠. 라. 라는 두 개, 두 개, 셋, 넷.
아, 라, 아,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둘이 합쳐가지고 자, 시, 라, 솔 호흡하고 라, 시, 솔
예. 시, 라, 솔, 호흡하고, 라, 시, 솔.
호흡. 그렇죠. 네, 갑니다. 좀 전에 하셨던 거 1, 2, 3, 4.
예.
둘, 셋, 호흡하시고 라지 라.
아, 이거 두 개 눌러야지.
예, 예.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시, 라, 솔, 라, 셋, 넷. 그 다음에 솔, 시, 솔, 셋, 넷. 너무 잘하셨어요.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실까요? 시, 라, 솔, 라 호흡하고 솔, 시, 솔. 오케이?
시, 라, 솔, 라, 솔, 시, 솔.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 자, 너무 깊이 물지 마시고 적당히 물어서 둘, 셋, 넷.
네.
호흡하시고 솔, 솔, 시, 솔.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솔. 너무 잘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예, 예.
너무 잘하셔서 수고하셨어요.
네네.
자, 이렇게 개인 연습하십시다.
네네.
네.